예, 동지들 반갑습니다. 막 나가고 싶은 노동자들에게 막노TV 교섭부장 김치훈입니다. 오늘은 민주함성 이백사십사 호, 이백사십오 호를 함께 진행하려고 합니다. 뭐 선전지는 따로 나갔는데 두 개의 내용이 회사 실적과 현재 임금 협상 진행 과정에 대한 얘기가 들어가 있었기 때문에 어, 같은 내용으로 시리즈라고 봐도 무방하니까 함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우리 지회가 십팔 차 교섭을 진행했습니다. 십팔 차 교섭 동안 여태까지 나왔던 회사에 제시하는 임금 영 점 칠 퍼센트 인상 제시안만이 있습니다. 여기에, 어, 이백만 원, 타결금 이백만 원을 주겠다라고 했어요. 이거 받을 수 없잖아요. 그래서 현재 새로운 제시안을 가져와라 한 상태고요. 십칠 차 때 나왔던 이 제시안이 십팔 차에도 그대로 진행이 됐었다는 점. 그리고 오늘이 지금 수요일입니다. 내일 모레 금요일에 다시 교섭이 있을 예정인데 모르겠습니다. 새로운 제시안이 나올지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삼 분기 실적으로만 봤을 때, 분기 실적으로만 봤을 때는 역대 최대 실적을 했습니다. 매출이요 오조 사천백이십칠억, 영업이익이 오천팔백오십구억, 육천원에 가깝죠. 이런 영업이익을 올려놓고 임금 제시안을 영 점 칠 퍼센트를 했다는 거 말이 안 되는 것이죠. 음, 자, 금호타이어는 기본급 삼 퍼센트의 격려금 쪽으로 해서 육백만 원을 지급하고요. 뭐 그 외에 단협사항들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다 얘기하기는 좀 힘들고 그건 선전지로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를 왜 영 점 칠 퍼센트를 준다고 하는 것이냐. 회사 입장은 그거예요. 통상임금, 상여금 우리가 지금 사백오십 퍼센트가 있잖아요. 예전에 사백 퍼센트는 월 분할로 지급하고 있어가지고 이미, 어, 저걸로 받고 있는 상태죠. 통상임금에 산입이 되어 있죠. 근데 나머지 사백오십 퍼센트, 그리고 또 휴가비가 있어요. 근데 이번에 회사가 얘기한 거는 휴가비는 휴가비 오십만 원 아예 제외하고 사백오십 퍼센트에 대해서 그것을 통상임금을 산입할 경우에 팔 점 일 퍼센트의 임금 인상 효과가 있다라는 얘기를 계속 반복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거예요. 아니에요. 저같이 잔업 공출을 아무것도 안 하는 사람들은 그 팔 점 일 퍼센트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육 점 몇 프로 정도 연차 다 쓰면 저는 오 점 몇 프로 되겠죠. 연차도 다 쓰는데. 그러면 회사가 주장하는 팔 점 일 퍼센트의 임금 인상 효과가 있다고 볼 수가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팔 점 일 퍼센트 임금 인상 효과가 없는 사람들은 별도로 채워줄 거예요? 회사가? 그렇지도 않잖아요. 그러면서 팔 점 일 퍼센트 계속 주장을 하는 것은 그 말에 모순이 있다. 말에 어폐가 상당하다. 그 말씀 드립니다.
자, 또 어떤 동지들은 그래요. 금호타이어랑 비교하면, 야, 금호타이어랑 우리랑 영업이익이나 매출이 확연히 차이가 나는데 왜 금호타이어랑 자꾸 비교하냐 이런 얘기를 하는 동지들도 있어요. 얘기해 볼게요. 이렇게 차이 나는데도 금호타이어보다 훨씬 못 받으니까 얘기 자꾸 하는 거예요. 최소한 그건 넘어선 이후부터는 금호타이어 얘기는 안 해도 되겠죠. 하지만 그렇지 않는단 말이에요. 금호타이어는 통상임금은 통상임금대로 가고 아까 임금 교섭은 그렇게 이루어진 거예요. 기본급이 오르는 임금 협상을 해야죠. 그것이 노동조합이 해야 할 일이고, 저 밑에 신소재 노동조합도 오늘, 오늘 이 촬영 당일이 지금 수요일인데 오늘 날짜로 봤을 때 오늘 어떤, 오늘 교섭일로 알고 있는데 어떤 결과를 가지고 올지 모르겠어요. 근데 한 가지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 어, 새로운 제시안을 고민 중이라고 했었단 말이에요. 그러면 오늘 약간은 더 바뀐 제시안이 나올 수는 있어요. 하지만 예상되잖아요. 일 퍼센트 막 이런 식이 될 거예요. 일 점 이 퍼센트도 안 갈 것 같아요. 일 퍼센트, 영 점 구 퍼센트 막 이럴 것 같아요. 그걸 잠정 합의안이랍시고, 그리고 뭐 타격금 한 삼백만 원, 백만 원 더 올려서 이런 식으로 잠정 합의안이라고 받아오지 않길. 그걸 받고 투표를 진행하게 되면 또 그것이 통과되면 또 우리는 그게 또 마지노선으로 작용하고 그렇게 임금 협상이 또 마무리된다는 거 우리가 지금 이십이 년부터 계속 겪어왔잖아요. 그냥 저 밑에 신소재 노동조합도 노동자들을 위해서 그 제시안 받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말씀드리고, 또 한편으로 이런 내용이 있어요. 우리 조현범 회장님 이제 지금 고법 지금 이제 곧 판, 판결이 나요. 어, 형량이 어떻게 될지 이제 판결이 나요. 마지막 어, 발언으로 조현범 회장이 그랬어요. 제가 저의 불찰로 회사 임원들이 쌓은 명예, 임직원들이 쌓은 명예를 실추시켰고 직원, 동료, 주주, 이사회에 진심으로 사과한다. 근데 지금 이십오 년 임단협 진행되는 거, 이십, 과거 이십사 년 거는 이제 지난 거니까 그렇다 칠게요. 지금 이 현재 진행하고 있는 이십오 년 임단협 봤을 때 이 말의 진정성은 찾아볼 수가 없는 거죠. 왜 그러냐? 우리의 임금이 매년 일 퍼센트에서 뭐 삼 퍼센트 사이 이 안에서 오르고 있을 때 이천십팔 년에만 얘기할게요. 물론 그때 본부장일 때부터 지금은 회장까지 이렇게 직책이 올라간 부분은 있어요. 하지만 연봉 십사억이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 백사억이 됐어요. 그리고 그 감옥에 가 있는 사이에도 계속 임금을 지급하고 있었어요. 그거 문제죠. 무노동 무임금은 노동자에게만 적용되는 겁니까? 기업 오너에도 적용이 되어야죠. 일을 하지 않는데. 갖고 이 문제 갖고 최근에 뉴스에 그 문제가 떴더라고요. 주주들이 아, 그 무노동인 상태에 임금 받은 거에 문제 있다 해서 그걸 제기했더라고요. 문제점을 갖고 그 급여 반납을 요청하는 것 같아요.
실적에 맞는 임단협을 이제는 회사가 해야 된다. 실적에 맞는 임단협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맨날 교섭에서 그런 얘기를 회사는 했었어요. 항상 이익이 났어요. 우리가 칠 퍼센트, 팔 퍼센트, 십몇 프로, 막 십육 퍼센트 이렇게 영업이익률이 그렇게 높았음에도 불구하고 맨날 그런 얘기 했었어요. 뭐 관세, 원부자재 문제, 뭐 물류비, 뭐 국제 정세 등을 해갖고 항상 우리에게는 불안한 미래가 있다고 하면서 임금을 많이 올릴 수 없다는 얘기를 매년 반복했어요. 그러면 저희가 예, 노동조합에서 요구하듯이 그러면 연말 성과금을 영업이익의 몇 퍼센트 딱 정해서 고정급으로 나오면 되지. 많이 못 벌면 조금 주게 되는 거잖아요. 맞죠? 그런 식으로라도 하면 임금 협상이 진정성이 있지 않을까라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아, 사측이 그런 얘기를 해요. 이 팔 점 일 퍼센트를 소급되면은 뭐 평균 오백구십만 원 정도의 소급분에 있다고 하는데 이십사 년 임금도 그 얘기대로 받았어요? 더 적었죠? 이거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평균인데 평균이 누구예요? 많이 받는 사람은 많이 받고 대차, 대다수는 이것보다 못 받을 거예요. 잔업 공출을 안 했으니까. 안 한 것도 아니에요. 저는 한다고 했는데 안 시켜줬거든요. 기분 나빠서 못 합니다. 지금 하라고 해도. 근데 어쨌든 내가 한다고 했을 때 너는 또 이걸 하면 어디 아프고 이거를 잔업 공출을 시켜주면 산재 안 할 거냐? 이라는 얘기를 했어요. 산재를 신청을 하지 않을 것이 담보가 돼야 되는 사람들만 잔업 공출하는 건 아니잖아요. 어쨌든 근데 그 말이 기분 나빠서 안 한다고 당시에는 그렇게 얘기했었는데, 어, 그런 부분들이 있음에도 팔 점 일 퍼센트 평균 오백구십만이라고 얘기하는 회사의 말은 어폐가 있다. 지금 회사에서 제시안이 올해 실적을 비교했을 때 상당히 실망스러운 수준이잖아요. 이거는 모든 한국타이어 전체 노동자들이 관심을 갖고 지켜봐야 될 사항이에요. 그리고 할 말들 좀 하고, 왜냐면 제대로 된 실적에 맞는 분배를 만들어내지, 만들어내야 하지 않겠습니까? 자, 그리고 임금 복지 현장도 죽지 않을 권리를 위해서, 그리고 지금 노동법, 산안법, 그 작업 중지권, 현장이 위험 상황에 놓였을 때, 현장이 설비가 위험할 때 작업 중지를 할 수 있는 산안법 개정을 위해서 지금 서명을 받고 있거든요. 그 서명에 선전전 할 때, 금속노조가 선전전 할 때 계속 받고 있어요. 많은 관심 가져주세요. 서명에 동참도 하고요. 금속노조 조합만 안전하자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전체 한국타이어 노동자들을 위해서 함께 좀 더 안전할 권리를 쟁취하기 위한 활동이니까 함께 동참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것으로 민주함성 이백사십오 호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